우리가 파트너 교환이라는 게 있었어. 세 쌍, 네 쌍, 다섯 쌍이 파트너를 교환했어. 각각 몇 가지 경우가 있냐면 세 쌍일 때 두 가지, 네 쌍일 때 아홉 가지, 다섯 쌍일 때 사십사 가지. 이, 구, 사십사. 무슨 얘기인지 알아요, 이거 지금? 파트너 교환이라는 게 이런 거야. 네 쌍이 서로 춤을 추고 있었다고. 네 쌍이. 네 명이 아니라 네 쌍이. 그러니까 남자 네 명이 있었고, 이렇게 남자 네 명. A, B, C, D. 여자 네 명. 소문자 A, B, C, D. 얘들이 파트너야. 얘들이 춤을 추고 있었단 말이야. 근데 이제 노래가 끝났어. 그래서 상대방을 바꿔서 춤을 추기로 했다면 파트너를 바꾸는 방법이 몇 가지가 되겠느냐라는 문제예요. 그럴 때 몇 가지가 나온다고? 아홉 가지가 나온다고. 네 쌍일 때는. 그럼 왜? 왜 아홉 가지일까? 어떻게 구할까? 어떻게 구할까? 뭐를 이용해서 구할까? 수형도예요. 파트너 교환하는 방법은 어떻게 구한다? 수형도를 이용한다야. 우리가 수형도 언제 쓰는데요? 수형도를 쓰는 경우는 두 가지 상황이 맞물릴 때였어. 첫 번째는 순열에서, 그러니까 배열해야 된다. 배열하는 문제에서 플러스 수식으로 힘들 때야. 분명히 일렬로 배열해야 되는데 수식적으로 푸는 게 힘들어. 그럼 뭘 써야 돼? 수형도를 써야 된단 말이야. 그래서 실제로 수형도를 써서 구하면 바로 네 쌍일 때는 사, 아, 아홉 가지가 나온다는 얘기예요. 뭐 확인을 해볼게요. 그러면 얘들이 파트너를 바꿨어. 그러면 요 A가 얘랑 파트너가 될 수 있는 상대는 B가 되거나 C가 되거나 D가 될 수 있단 말이야. A가 B랑 파트너가 되면 B가 될 수 있는 파트너는 A가 되거나 C가 되거나 D가 될 거고, B, A가 됐으면 D, C밖에 없죠. 파트너 바꿔야 되니까. B, C가 됐으면 D, A밖에 없고요. B, D가 되면 A랑 C가 남았으니까 파트너 바꾸려면 A, C밖에 없어요. 근데 A가 B랑 파트너가 되나 C랑 되나 D랑 되나 개수는 똑같을 테니까 이거에 세 배가 되지 않겠느냐? 아홉 가지가 된다야.
그래서 기본적으로 파트너 바꾸는 것은 얘는 암기해 두는 게 좋습니다. 문제 풀 때마다 수형도를 계속 그릴 수는 없으니까 시험 볼 때까지는 암기하자였어요. 됐어요? 두 쌍, 세 쌍, 아니, 세 쌍, 네 쌍, 다섯 쌍일 때 각각의 파트너는 교환 방법 이, 구, 사십사. 시험 볼 때까지는 암기를 해두고요. 뭐를 이용한다? 수형도를 쓴다. 까지는 알아두셔야 됩니다. 수형도를 이용해서 사십사 가지인 걸 알아냈어. 아, 얘는 아홉 가지. 네 쌍일 때는. 다섯 쌍은 사십사 가지. 십팔 번 문제로 가봐요. 이게 지금 얘랑 똑같은 상황이란 말이야. 상황 자체는 똑같아. 물론 조금 더 꼬아냈을 뿐이야. 얘랑 비슷한 상황이야. 맞니? 이거잖아. 네 대의 컴퓨터에 세 명이 앉아서 시험 대비 연습을 하고 있었는데 공정한 시험을 위해서 실기 시험에서는 자신이 연습한 컴퓨터를 뭐야 사용하기로 했다. 연습하지 않은 컴퓨터를. 그러니까 뭐야 파트너를 바꾸겠다는 얘기잖아요. 그럼 파트너를 바꿀 수 있는 전체 경우수가 몇 가지냐를 묻는 거야. 어, 얘를 이제 그림이랑 같은 상황을 가지고 아예 이제 문제를 볼게요. 그래서 이 네 대의 컴퓨터가 있었단 말이에요. 네 대의 컴퓨터가. 근데 여기 앉았던 사람이 A가 앉아 있었고 여기는 빈 컴퓨터고 이 B가 앉아 있었고 C가 앉아 있었던 이 상황에서 이제 뭐 하겠대? 파트너를 바꾸겠대. 몇 가지 경우가 있냐를 물어보는 거야. 그럼 이거 뭘 해야 되는 거니? 수형도로 풀 수밖에 없다고요. 그냥 단순히 내 쌍 바꾸는 건 아니에요. 이 X는 그대로 X가 될 수 있거든. 그러니까 수형도를 이용해서 만들면 되는데, 그럼 수형도를 이용한다는 것은 그러면 여기 A 자리에는 경우가 세 가지가 있는 거라고. 파트너 바꿔야 되니까 여기에 뭐가 앉으면 돼? B가 앉거나 아니면 C가 앉거나 아니면 아예 이 자리를 비워두거나 이렇게 세 가지 경우가 있다. A에 B가 앉았으면 그럼 이 자리에는 A가 앉을 수도 있을 것이고 이 자리에 C가 앉을 수도 있을 것이고 이 자리가 그대로 비워질 수도 있어요. B, A가 됐다면 이제 C가 남았어. 그리고 X가 남았어. 근데 이게 엑스, C가 될 수는 없잖아. 파트너 바꿔야 되니까. 얘는 무조건 씨, X밖에 안 되고요. 이렇게 되면 A랑 X가 남았는데 어차피 B, C니까 그럼 얘는 A도 가능하고 X도 가능하고요. 그럼 얘는 X, A 이렇게 될 거고 B, X가 되면은 A랑 C가 남았으니까 파트너 바꾸려면 무조건 C, A 이렇게 돼야지. 그리고 이게 네 가지다.
A 자리에 B가 오는 경우랑 A 자리에 C가 오는 경우는 똑같을 거예요. 그럼 얘가 네 가지면 여기도 똑같이 네 가지가 될 거야. 그래서 개수를 구하면 요게 네 가지고 얘도 네 가지인데, 근데 이게 네 가지다라고 섣불리 판단할 수는 없다는 거지. 이건 경우가 다르다. 그래서 얘 구해줘야 됩니다. A 자리가 비어 있다면 그럼 이 자리에 세 명이 다 가능해요. A, B, C가 다 가능합니다. 여기 A가 앉았으면 이제 B랑 C가 남았으니까 자리 바꾸려면은 C, B 이거밖에 안 되고, B, X가 되면 A랑 C가 남았으니까 무조건 C, A밖에 안 되고, 자 이렇게 되면 B랑 A가 남았으니까 무조건 A, B밖에 안 되네요. 아, 이거 세 가지잖아. 그래서 개수를 세주면 사, 사, 삼이 합이 십일이 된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이거 수식으로 못 풀어요. 수식으로 못 풉니다. 수형도를 쓸 수밖에 없다야. 그럼 우리는 문제 풀 때 수형도로 써야 되는 문제가 뭔지는 구분할 수 있어야 되는데 언제 수형도를 쓴다? 분명히 순열 문제에서 배열하겠다는 얘기는 단원이 순열입니다. 배열해야 되는 거야. 자리를 일렬로 배열해야 되는 거야. 자리를 배열해야 되는 거야. 그치? 각 컴퓨터 앞에다가 사람을 배열해야 되는 거야. 그런데 수식적으로 풀기가 힘들어. 도저히 어떻게 수식으로 갈지를 모르겠어. 배열해야 돼. 그럼 다 뭘 쓴다? 전부 다 수형도를 쓴다는 얘기야. 기본적인 파트너 교환은 암기하세요. 근데 아마도 기본적인 파트너는 안 나올 것 같아. 조금 더 변형될 수 있을 거야. 변형되면 지금처럼 이렇게 수형도 만들어주는데, 가급적이면 수형도 만들 때는 사전식 배열로 A, B, C 순서대로 사전식 배열로 하나씩 하나씩 만들어주시고요. 공간을 많이 차지합니다. 애초에 처음부터 간격을 좀 넓게 잡으세요. 수형도를 만들려면 좁게 잡아서 자리 뭐 부족해가지고 자리 부족하니까 막 에이? 얘도 뭐 그냥 세 가지겠지, 네 가지겠지 이렇게 생각하지 말고요. 끝까지 해야 되니까 공간을 좀 넓게 넓게 잡아서 수형도 만들어주시면 됩니다.